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
자, 3.1운동 100년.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 그 수립 100년을 준비하기 위해서 굉장히 행사를 아주 크게 준비를 했습니다. 또 국민과 함께하는 100주년 기념사업, 그리고 아마 3.1운동에서 촛불로라는 <coughs> 단순히 100년이 아니라 3.1운동에서 100년을 맞이했다 하는 그런 의미가 컸죠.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 뭐 굉장히 크게 의미를 부여해서 각 부처별로 했고, 뭐 행안부가 아마 그 중심 부처가 돼서 이런 기본안을 짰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좋은 얘기들이 참 많이 들어간 것 같다. 뭐 쉽게 얘기하면 뭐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하나 따지고 들자면은 근데 시비를 걸 대목들이 적지 않이 있고, 그 중에 몇 개는 시비를 오늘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뭐 대한민국의 법통과 정체성에 대한 확고한 재정립이 있고, 대한민국의 독립과 발전에 기여한 애국선열에 대한 기억과 감사가 있고, 경제발전과 민주화의 성과에 대한 성찰적 재조명이 있고요. 그 다음에 평화 번영의 대한민국 미래 100년의 착실한 준비, 좋은 얘기죠. 이제 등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좀, 예, 그렇게 됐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 어떤 비전과 추진 전략으로 해서 3대 분야에 각각 4개씩 해서 12개 전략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독립운동의 기억, 지난 100년의 기억과 새로운 100년의 시작. 뭐 새로운 100년의 시작이라는 건 참 좋은 말이죠. 그리고 국민은 자랑스러운 국민, 정의로운 국가, 평화로운 한반도를 목표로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각 분야에 이제 4개씩 했고, 특히 저는 대한민국 100년과 함께한 여성사 재해석 같은 것들은 우리가 그동안에 참 등한히 했던 건데, 뭐 이런 것들 잘 들어갔다고 싶습니다. 뭐 그렇긴 한데 조금 이제 그 우리 임시정부 이제 대한민국의 어떤 여기 첫 번째 주제, 대한민국의 법통과 정체성에 대한 확고한 재정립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임시정부 법통이라는 문제를 조금 생각해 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순서가 약간 틀리게 됐는데, 예. 지금 현재 그 헌법에 보면, 현행헌법 전문에 보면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민국은, 대한국민은 3.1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항거한 4.19 민주이념을 계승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뒷부분 4.19 민주이념 이후의 얘기는 앞으로 또 다른 기회에 드릴 말씀, 뒤에가 있기 때문에 여기 5.18도 들어가야 한다, 6월 항쟁도 들어가야 한다, 뭐 이제 그런 얘기 등등의 얘기가 있습니다만, 그래서 오늘은 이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관련된 얘기를 나눌까 합니다. 원래 제헌헌법에는 유관 역사와 전통이 빛나는 우리들 대한국민은 기미년 3.1운동으로 대한민국을 건립하여 했고, 이제 민주독립국가를 재건한다. 그래서 아마 건국절 논란 같은 것들 뉴라이트들이 이 제헌헌법 안 읽었기 때문에 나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근데 이 3.1운동에서부터 기원을 찾았었는데, 이 제3공화국 헌법에서 이제 좀 모호하게 처리가 됩니다. 3.1운동의 독립정신을 계승한다. 대한민국을 건립했다고 독립정신을 계승했다는 뭐 뉘앙스가 많이 다르죠. 유신정권 때 이렇게 3.1운동의 숭고한 독립정신과 4.19 의거 및 5.16 혁명, 여기 이제 3공화국과 뭐 이런 게 들어갔고, 5공화국도 뭐에서는 4.19와 5.16에 다 빠졌죠. 그러다가 이제 현행헌법을 만들면서 임시정부와 4.19가 들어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4.19 이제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했다라고 했는데, 예, 과연 이제 그 들어가게 된 과정을 놓고 본다면은 우선 그 본격적인 논의는 그 당시에 이민우 총재라고 혹시 기억하시나요? 뭐 젊은 분들은 기억이 안 나겠지만 저희 또래나 저희 386 세대들은 기억이 날 겁니다. 그때 김대중, 김영삼, 뭐 그 당시엔 야당이죠. 야당에 이제 두 대주주가 있었는데 둘 다 정치 전면에 나설질 못했죠. 왜냐하면 전두환에 의해서 정치 전면에 나서는 게 금지됐을 때 신민당을 만들고 두 분이 합의한 일종의 뭐 나쁘게 얘기하면 바지사장, 좋게 얘기하면은 이제 대리인으로 했는데 처음에 꽤 잘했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뭐 좀 권력하고 이상하게 한 바 해서 그 양김 씨가 합의해서 해고 당했죠. 근데 그 이민우 씨가 상해 임정을 국가법통으로 잡아야 한다 이제 하는 주장을 하셨고, 그 다음에는 여기 김준엽 선생 아시나요? 그 우리 제가 아마 그 보수, 한국의 보수를 말한다 할 때 조금 말씀드렸었던 것 같은데, 요 유명한 사진 있죠? 요 장준하 선생하고 요 가운데 안경 낀 분이 바로 김준엽 선생인데, 진짜 독립군 출신으로 한국에서 석학이 된 분인데, 이분이 총리 입각해라 이제 하는 것들은 다 거절하셨는데, 뭘 했냐면은 이 법통 계승이라는 문구가 독립운동가 광복군 출신 김준엽 선생이 이제 평생 그 역점이었고, 거기다가 또 누가 했냐면은 우리 이종찬 의원, 이회영 선생의 손자 되시는 분이죠. 그 이회영 선생의 손자이신데, 이제 군사독재 정권, 전두환 정권에 참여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점에서 많이 또 비판을 받습니다만, 또 한편으로는 김대중 정권이 탄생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김대중 했기 때문에 또 이제 뭐 그렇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뭐 제가 자주 뵌 사이는 아닌데 뭐 쉽게 얘기해서 자주 뵙지는 않지만 가까운 일가 아저씨 비슷한, 뭐 일가는 아니지만 뭐 이제 그런 처지예요. 그러니까 옛날식으로 표현하면은 세교가 있는 처지라서 <laughs> 제가 뭐 그러니까 뭐라고 말씀을 드리기가 좀 그야말로 거시기합니다. <laughs> 거시기한 그 처지입니다만, 하여튼 이제 저분이 강력히 주장을 하셔서 그 당시에 정치 그 정계의 중진이었고, 그래서 여야를 이제 합치면서 그러니까 이 합쳐서 이제 이 임시정부 법통이라는 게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법통계, 그러니까 여기 임시정부를 제1공화국으로 삼아야 한다. 우리 김준엽 선생이 이제 또 아주 대단히 강조하셨었고요. 그러면서 이게 이제 신문에서도 이제 많이 났죠. 그 임시정부의 법통이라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그 났는데 사실은 거기에 대해서 좀 의문을 제기하는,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임시정부의 법통이라는 게 갖고 있는 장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특히 그러니까 좀 뭐랄까요, 그 건국절 논란이 있었잖아요. 그 건국절 논란이 있었을 때 그 황당함, 그거를 막아 싸울 때 임시정부 그 이제 현행 헌법이 아무래도 규정성을 갖고 있으니까 현행 헌법에 규정되어 있는 것들을 거스르기 힘든 조건이 있기 때문에 그걸 갖고 빗대서 이제 그 싸운 측면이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연 87년도에 현행 헌법에 임시정부 법통이 들어간 게 과연 올바른 것이었는가? 거기에 대해서는 많은 학자들이 생각을 달리합니다. 특히 역사학자들은요. 왜냐하면은 이데올로기적인 주장인데 그것이 과연 현실을 반영했느냐. 여러 면에서 이제 뒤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만 현실을 반영하고 있지 못하다. 특히 어떤 점이 그러냐 하면 말이죠. 우리 임시정부가 우리 독립운동사에서 대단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만 정통이라는 개념은 배타적인 개념이에요.
그건 정통이 둘일 수가 없죠. 정통은 오로지 이제 한 곳만이 지니는 것이고, 법통이란 말 자체도 굉장히 봉건적이고, 심지어는 이제 뭐 종교, 가령 교황청에서 법통을 얘기한다거나, <laughs> 뭐, 이제 그러면은 그런가 보다 하겠는데, 정치에서 법통, 더군다나 근대 정치에서, 근대 민주주의에서 법통을 얘기한다. 아니, 이거는 그 선거라는 그 절차적인 정당성을 갖고 얘기를 해야지. 이게 역사, 아무리 제가 역사도 밥을 <laughs> 벌어먹고 있습니다만, 이거 맞나? 제가 정치학자가 잘 아니라서 잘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박명림 교수 같은 경우도 법통이란 말 쓰는 거에 대해서 아주 펄쩍 뛰고 이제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데 이렇게 정통, 법통 이런 말을 쓰면은 뭐냐면 다른 거는 뭐예요? 다 껍데기가 되고 가짜가 되고 이단이 되고 이제 그렇게 되는데, 임시정부 저는 대단히 높이 평가합니다만, 그런데 임시정부가 다가 아니란 말이죠. 우리 흔히 얘기할 때 해방 전야의 4대 독립운동 세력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그 누가 표를 그 만들어놨는데, 뭐 조선공작단이라고 썼는데, 뭐 이건 잠깐 쓴 명칭이고, 88 특, 사실은 이제 그 쉽게 얘기하면 만주 빨치산이죠. 항일 빨치산. 그 중에 중심 인물이 김일성이었고, 만주 각지에 흩어진 사람들이고, 그게 소련에서 이제 결집을 했을 때가 88여단이라고들 이제 많이 부르는데, 그 김일성을 중심으로 한 만주의 항일운동 세력이 있었고, 1930년대 후반 이후에는 저기가 대단히 대중들의 가장 높은 기대를 받았던 집단입니다. 그런데 제가 김일성 박사입니다. 제 박사 논문이 진짜로 김일성의 항일무장투쟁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제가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분야인데, 굉장히 훌륭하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40년, 그러니까 뭐 40년까지는 그래도 싸웠는데 41년부터 45년까지는 공백기예요. 그럼 김일성 개인의 잘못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국제정세에서 소련이 김일성을 활동을 못하게 억눌렀습니다. 그래서 소련에 갇혀있다시피 했거든요. 41년도는 그래도 김일성 부대는 나와서 조금 활동을 했는데 다른 동료들은 못했고, 42년부터는 이제 꼼짝도 못하고 그 소련에 있었던 그 결정적인 공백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백범의 임시정부였고, 여기 조선독립동맹, 조선의용군. 여기는 제 석사 논문 주제입니다. 또 여기도 제가 나름 좀 잘 아는 편인데, 이 김두봉 선생 훌륭하게 이제 활동을 하고 조선의용군이 활동을 했었습니다만, 여기는 말이에요, 국내에 거의 안 알려졌어요. 네, 임시정부는 그래도 상해 시절이 있고 그런데 여기는 뭐 아는 사람은 극히 일부는 알긴 알았죠. 아주 그 운동권 핵심들은 알고 있었지만 이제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중국 공산당과 손을 잡고 있었고, 여기는 백범 선생은 중국 국민당 정부하고 손잡고 있었고, 김일성은 중국 공산당의 만주성위원회에 속해 있었지만 그 만주성위원회라는 게 이제 다 깨져서 그 소련으로 갔는데 대신 소련하고 연결된 고리가 생겼죠. 소련의 모스크바는 너무 멀고 소련의 극동군 쪽하고 연결돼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또 국내에 계셨던 여운형 선생, 바로 조선건국동맹을 이라는 지하조직을 운영하고 계셨고, 해방이 됐을 때 건국준비위원회를 만든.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렇게 4대 독립운동 세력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어디 하나가 독점적인 지위를 갖고 있지는 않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싸움을 붙이려면 순위를 매길 수는 있겠죠. 뭐 개인적으로 누가 더 영향력이 컸다, 세기가 컸다, 그렇지만 또 어찌 생각하면 도토리 키재기일 수도 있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민족해방운동 세력 전체가 정통성을 갖는 것이지, 굳이 정통성이라는 개념을 쓴다면 그걸 꼭 써야 하나 하는 생각도 있고요. 왜냐하면 너무 자명하니까. 친일파가 가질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주권을 포기한 그 이씨 황씨지 가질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뭐 우리 국민전체, 그리고 국민전체를 거기서 뭐 어떤 민주적인 절차를 거친 건 아니지만 그때 일본들하고 싸우는 세력이 갖는 건데, 그 안에서 이분들이 통일을 위해서 노력은 했지만 통일을 이루지 못한 상태에서 해방을 맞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정통성이라는 개념이 남북 분단이 되니까 남과 북에 어디가 정통성이 있느냐. 북은 북대로 이제 김일성만 얘기를 해요. 저도 김일성이 훌륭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laughs> 그걸 박사 논문 주제로 잡았지만 그건 아니잖아요. 김일성만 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또 남쪽에서는 그러면은 그 여운형 선생도 있고 다른 계열의 여러 독립운동 계열도 있고, 아니 그러면 신채호 선생은 뭐예요? 그러니까 임시정부 그렇게 무섭게 비판을 했었던 이회영 선생은 또 뭐가 되고, 그러니까 그런 임시정부 바깥에서 활동한 독립운동가들도 엄청나게 많이 계신데, 그리고 임시정부가 맨 처음 만들어졌을 때는 그런 뭐 독립운동 진영 내에서 어떤 독점적인 지위에 거의 가깝게 갔다고 볼 수가 있죠. 3.1운동 직후에는. 그러나 그게 뭐 몇 년이나 갔습니까? 국민대표대회 뭐 벌어지고 할 때, 뭐 흔히 얘기하는 창제로 개제로 나오고 할 때, 그때부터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런 배타적인 개념을 적용하는 것이 맞느냐. 우리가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당장 우리 통일 방안하고 문제가 되죠. 그러면은 흡수 통일밖에 없잖아요. 반국가 단체밖에 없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정통성이라는 개념은 우리가 분단된 상황에서 통일을 생각할 때 그거 아니다. 통일된 한국은 어떻게 되든지 간에 남북한을 다 뛰어넘어야죠. 그런데 고려 왕건이 신라만을 얘기한 것도 아니고 발해만을 얘기한 것도 아니고 고구려만을 얘기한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통합이 됐죠. 그걸 우리 역사책에서 위대하다고 쓰면서 지금 또 그냥 정통만 주장하고 있으면 어쩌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저는 정통성이라는 게 상당히 문제가 있다. 이 얘기가 사실 그 한 달 동안에 거의 듣기가 어렵죠. 한 달 동안에 듣기 어려운 게 아니라 솔직히 저도 이런 얘기를 오래간만에 해봅니다. 왜냐? 그동안에 건국절 논란 때문에 건국절 논란하고 싸우는데 그 이제 굉장히 중요하게 그러니까 우선 그러니까 친일파들한테 어떤 중심으로 가려고 하는데 임시정부를 갖고 싸우고 현행헌법이라는 게 중요한 어떤 무기가 되니까 저도 사실 법통 제기의 문제점을 그 얘기하는 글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그 얘기 많이 안 하고 그러니까 이런 마음이 있었죠. 임시정부 법통이라도 제대로 계승해라. 그거라도 계승했으면 지금 대한민국이 이 모양이 꼴은 아니다 하는 그런 마음이었다고나 할까요? 조금 그 법통 문제가 갖고 있는 근원적인 문제를 조금 입을 다물었었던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번에 이제 조금 그 반성하는 그 글이 역사학계에서 그 나왔습니다. 국가정통론의 동원과 역사전쟁의 함정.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홍성률, 임종명, 이용기, 이기훈 이런 분들이 발표를 했는데 특히 그 교원대학의 이용기 선생이 임시정부 법통론의 신성화, 또 대한민국의 어떤 민족주의, 일단은 민족주의라기보다는 국가주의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그러니까 그런 게 갖고 있는 문제점을 지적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조선일보가 냉큼 받아서 100주년 행사 다음날 임정정통성에 비판한 좌파 역사학계 이제 이런 기사를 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1919년 건국설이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그 3.1운동이 대단히 중요한 날이고, 그리고 그게 대한민국을 세웠었던 거 맞지만, 건국이란 표현이 그러니까 표현, 그 다음에 이제 통이란 말은 뭐냐면 거기 실사가 있잖아요. 한자로 쓸 때. 그 실사가 있는 건 뭐냐면 실이 쭉 끊이지 않고 이어졌다. 그래서 이제 그 계승성을 강조하는 거, 정이란 건 옳고 그러면 타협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딱 그 배타성, 유일성, 배타성, 그다음에 통은 계승성, 이제 그런 의미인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불편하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이제 아마 처음 이게 100주년 이렇게 해도 맞나? 사실 이제 여기 멤버들 중에 보면 100주년 기념위원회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도 좀 있었던 것 같은데.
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